응. 가, 가까이 대가지고.
아, 아, 뜨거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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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치즈가 뜨겁다, 치즈가 뜨거. 아이, 침은 아니지. 아직 안 뜨거? 괜찮아? 응. 아니, 그 조금 베면 안 되고 가운데를 크게 앙 베야지. 어, 옳지. 뜨거. 이쪽, 이쪽. 응. 안 뜨겁지? 오. 뜨거? 괜찮아? 응, 옳지.
어디 보자, 살 있는 조개야 어디 있니? 살 있는 조개.
응, 그것도 백합이다. 이, 이, 얘, 얘 거 빠진 거다, 얘. 이, 이거, 이거 백합 빠진 거 아까 거기.
백합아, 백합아.
어, 그거 백합. 맛있어?
응.
짱.
백합 최고.
백합 최고야, 완전?
음, 오, 맛있겠다. 누가 다쳤어? 응? 이 조개 새우. 요, 요 새끼, 새끼도. 조개 완전 맛있어?
응.
아빠가 다다음 주에 또 가자고 그러던데, 갈겨?
응.
그때는 아빠가 무조건 제일 끝으로 가서 이렇게 큰 애들만 잡아와 보지.
오케이.
오케이야?
작은 자리는 이제 다 지쳤어.
응, 작은 애들은 이제 다 지쳤어? 걔도 백합이야, 은별아. 이, 이, 이런 애가 커서 얘가 되는 거야. 봐봐. 크기 차이. 어마어마해.
끄떡도 없는 걸? 마지막 백합이다.
와, 그 진짜 크다. 백합 거기에 무늬 박혀가지고 엄마 잡아줄게. 음, 진짜 크다.
백합. 이거 여기서 이렇게 보면 고기 같아.
고기 같아? 먹어봐. 진짜 맛이 어때? 진짜 고기보다 더 맛있나? 고기 같나? 와, 엄마 이렇게 큰 조개 태어나서 처음 봤어. 봐봐.
음, 조개 중에서 제일 맛있어.
조개 중에 제일 맛있어, 백합이? 와. 우리 이거 껍데기는 버리지 말자.
오케이.
엄마가 깨끗이 씻어가지고 우리 저기다 보관하자. 음. 근데 다음에는 엄, 엄마도 저렇게 큰 거 캐줘. 엄마도 먹어보게.
응. 엄마도 같이 따라갔으니까 엄마도 같이 따라갈게요.
그래, 엄마도 다음에 같이 따라갈게. 엄마가 중간에 혼자 나가가지고 이렇게 왕조개 캐는 걸 못 보고 왔네.
음, 엄마, 맞춤법?
응,
아니, 맞춤법?
응.
맞춤법. 맞춤법.
맞춤법이야? 맞춤법이야?
응, 맞춤법.
응, 맞춤법?
어떻게 이렇게?
응. 다 쳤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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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뻘 먹었다. 뻘 안 까졌어.
뻘이, 뻘이 뭐야?
뻘. 뻘, 그 숲에 뻘이. 그래, 저 밥도 같이 밥하고 먹어.
약간 너무 맛있다.
어? 백금 너무 맛있어? 이거 여, 연어도 아마 맛있을 거야. 엄마 연어도 맛있어. 응, 연어구이 맛있게 됐어, 뭐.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응. 다음에 또 많이 잡아오자, 별아. 그건 버섯이야, 버섯.
엄마,
버섯도 맛있지, 그거. 엄마가 오늘 좀 새롭게 생긴 버섯을 사와봤네.
엄마, 엄마는 눈물이 좋아, 콧물이 좋아, 땀이 좋아, 피가 좋아?
응. 피?
아니, 어떤 게 나는 게 좋으냐?
아, 땀이 나는 게 좋은 거지.
그치? 땀이 오히려 더 좋지?
그럼.
엄마, 근데 눈물도 좀 나지 않나?
눈물? 응. 뭐 감동의 눈물 같은 것도 있으니까.
엄마, 기쁠 때도 이런 사람, 이런, 기쁠 때도 이런, 이런 얼굴 모양의 사람, 생긴 사람이 있어.
버섯이랑. 음, 음, 음. 무슨 사람이야? 음. 그래, 맞네. 조개도 맛있지만 연어도 맛있지, 별아? 응. 국물이랑 같이 떠먹어, 별아. 음. 백합 넣은 조개 국물 맛은 또 어때, 별아?
근데 나 밥 좀 많아서 괜찮아.
아, 그래? 음. 그래, 그건 먹는 데 집중해. 엄마도 이제 밥 먹어야겠다.
이게 조개 옷이야?
한번 먹어봐. 그래, 조개 오줌 맛 어떤가?
엄마, 엄마가 먹어. 엄마가 먼저.
자, 음, 끝내준다. 너무 맛있어, 엄마. 그냥 먹어봐. 엄마 그래서 여기 밥도 말아 먹잖아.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때? 엄청 맛있지? 조개는 이렇게 맛있는 국물을 낼 수 있어. 봐봐.
오줌?
이 감칠맛이 나네, 감칠맛.
응, 진짜 맛있지?